마영전 테스트 서버 Miul 오십이 레벨 달성했고, 오십이 레벨을 이제 달성하게 되면은 모든 스킬을 다 찍을 수 있거든요. 현재 이제 모든 스킬을 다 찍었고요. 대부분의 스킬들은 최고 랭크를 달성을 했고, 밑에 네 개의 스킬만 제외하고 다 달성을 했고요. 일단은 오십이 레벨을 찍어서 모든 스킬을 다 찍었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미울의 일반 공격, 일반 공격, 일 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이어서 스매시, 스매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스매시랑 일반 공격이 사 타까지 나가고요. 거기에 이어서 이제 연계 스킬들을 사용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형식이고, 가장 중요한 마나홀, 마나홀 이 스킬이 가장 중요한데, 포탈을 열어서 이동하면서 이제 엠피를 소비를 하면서 빠르게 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일단은 공격 연계, 공격 연계 이것 때문에 많이들 사용을 하죠. 후딜레이 캔슬도 가능하고요. 자, 하나하나 사용해 보겠습니다. 마나홀 연계 스킬들이요. 일단은 처음에 나와 있는 컴뱃 롤링 사격, 이동 중에 좌클릭, 끝입니다. 이게 끝이고요. 그 다음에 Deadly Spin, 이동 중에 우클릭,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 이게 Deadly Spin. 그 다음에 Assault Shot, 빠져나온 후 나오고 이렇게 빠져나오고 빠져나온 후 좌클릭, 연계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연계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ctive Fanning Shot, 이거는 되게 별론데 일단은 잘 맞지도 않고요. 시전을 해도 잘 맞지도 않고 생각보다 데미지도 안 나와서 그렇게 좋은 스킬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창이 나가고요. 창. 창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창이 꽂히고 모든 스킬이 창이더라고요. 그리고 컴뱃 롤링은 그냥 회피 스킬입니다. 회피 스킬.
이렇게 구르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르고 회피, 아니 구르고 스매시, 구르고 스매시고요 이게. 그 다음에 달리, 달리기 스매시, 달리기 스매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연계가 가능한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Divine Backflip Shot 이거랑 연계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이런 것도 가능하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후딜 cancel은 워프홀이 아니라 마나홀, 마나홀인가 워프홀인가 계속 헷갈리네. 마나홀로 하시면 돼요. 이걸로 이걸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가지로 이렇게 막 싸, 어, 쓰시다가 이러면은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요. 회피할 때까지. 그냥 이렇게 바로 후딜레이를 캔슬 하시면 돼요. 마나홀로. 그래서 마나홀은 후딜레이 cancel도 가능, 가능을 하게 해주고 여러가지 스킬 연계도 가능하게 해주기 때문에 가장 핵심이 되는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나가 없잖아요. 엠피가 없는데 엠피를 채워줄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Mana Flow 이십 초 동안 삼씩 이제 엠피를 계속 회복을 시켜줘요. 사용하시면은 계속 오릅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 스킬을 봤을 때 엠피가 너무 조금 차가지고 굉장히 별로인 스킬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되고, 그리고 마나홀이랑 비슷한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Rip Van Winkle이라고 active 스킬인데 이거는 에스피를 이백오십이나 낭비하면서 워프홀 그냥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워프홀로 들어가는 건데 워프홀이 아니라 마나홀이구나. 계속 헷갈린다. 그냥 이걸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끝입니다. 이거랑 똑같아요. 마나홀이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Mana Transfer, 이것도 약간 되게 중요하게 나온 것 같은데 일단은 영타 스매시가 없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마우스 유저는 마우스 유저 분이시라면 오른쪽 클릭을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중력탄, 그 다음에 마력탄, 그 다음에 약화탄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쿨 타임이 굉장히 길고 약화탄 같은 경우에는 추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해주는 스킬이기 때문에 쓸 것 같은데, 중력탄은 어, 시전도 되게 길고 지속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이게 효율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마력탄 같은 경우에는 마나 엠피를 많이 채워줘서 좀 비는 그런 딜 타임에 뭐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엠피가 그렇게 엄청 많이 모자르지 않거든요. 지금은. 나중에 이제 본섭 넘어올 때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마력탄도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로면은 약화탄 정도만 사용할 것 같습니다. Divine Shield라고 아리샤처럼 막기 스킬이 있어요. 막기 스킬이 있는데 이 막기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이 엠피가 삼십씩 나가거든요. 그냥 이거 쓰기만 해도 나가요. 이런 식으로 막 엄청 다는데 지금 버그가 있어가지고 Divine Shield를 쓰고, 쓰고 몬스터를 맞게 되면 튕기는 버그가 있는데 아무튼 이건 테섭이니까 판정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액티브 스킬들 액티브 스킬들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Double Fanning Shot은 그 영상에서 봤었던 무수히 많은 총알들이 나갑니다. 총알들이 후두두두둑 나가고 마지막에 폭발시키는 그런 스킬이죠. 데미지도 상당히 괜찮고 대신에 이제 맞으면은 중간에 그냥 끊겨버리는 좀 안타까운 그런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데미지 잘 나오고 괜찮은 스킬 같습니다. 그리고 Ruin Spear, Active Ruin Spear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나올 지점을 지정을 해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데미지가 되게 낮아요. 이거는 데미지를 확실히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데미지가 굉장히 낮아서 지금은 안 쓸 것 같아요. 에스피도 되게 많이 들, 들어서 좀 되게 애매한 스킬 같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마지막 Quantum Space, 이게 홀딩기입니다. 에스피가 천이 필요하고요. 적을 구속한 후에 신출귀몰하게 이동하며 집중 포화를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보스를 마구마구 때리죠. 그리고 홀딩이 돼 있고 홀딩 시간도 되게 길다고 하거든요. 괜찮은 스킬 같습니다. 판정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괜찮은 스킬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delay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캐릭터 자체로 후delay가 엄청 길죠. 후delay가 좀 많이 길고 그 캔슬 같은 것도 많이 잘 안되는 캐릭이다 보니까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여기까지 Miul 스킬 다 배워봤고 한 번씩 다 써봤습니다. 본섭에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 본섭에는 더 잘 변경이 돼서 왔으면 좋겠습니다.